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칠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 오십팔 분 여기는 선운일입니다. 저는 한국의 사단법인 국제불교 자비사장이고요. 자비사 주지고요. 라오스 자비사 힐링하우스 센터 원장이에요. 지금 토요일날 일요일날요. 어, 우리 존경하는 박 사장님하고요. 무려 열차를 옮겼어요. 열차를 옮겼더니요. 어제 완전히 몸살 나가지고 저녁도 안 먹고 끙끙 앓았는데 또 우리 박 사장님 아침에 전화가 왔어요. 이것도 도와준다고 그래가지고 오늘요. 어, 지금 점심 한 끼 먹고요. 한 끼를 제대로 잘 먹었죠. 그러니까 이렇게 숨을 쉬죠. 지금 박 사장님하고요. 어, 무려 지금 네 차 옮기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이게 왜 힘드냐면요. 어, 여기서 애월까지가 왕복 팔십 킬로미터예요. 그러니까 오늘요, 기껏 해봤자 두 번밖에 못 다녔어요. 그래도 지금 박 사장님 저 항아리 보세요. 어, 열네 트럭을요, 한 오백 개 이상 옮긴 거예요. 지금 항아리가, 어, 천삼백 개 정도 되는데요. 이제 이 항아리는 제가 한의사예요. 그래서 간장, 된장, 고추장, 청국장을요, 한국의 한약 열 가지 넣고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이제, 어, 특허 내 가지고, 예, 소년소년가장, 장애인, 독거노인, 북한 동포들, 미혼모 가정들 다 무료로 나눠주고요. 예, 그 다음에 이제 그, 어, 돈 있는 사람 팔아야죠. 이거 콩이랑 사야니까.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이익금은요, 먹을 게 없어서 굶어 죽는 우리 아프리카 고아들이 있어요. 그 스물네 명씩 죽고 있는데요. 일 초에 그 오십오 개국 도와주고, 그 다음에 라오스랑 베트남 도와줄 거예요. 저희와 함께 일하고 싶은 분은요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로 연락 주세요. 지금 우리 박 사장님이요, 오늘 처음으로 춥다고 하세요. 지금 엄청 추워요, 제주도. 왜 춥냐면요, 바람이 부니까요. 지금 빨리 푸고 가야 돼요. 예, 시청해서 고맙습니다. 힘내세요. 화이팅.